15번째, 좋아함으로 추구할 따름이다. 나는 평소에 사람들을 만나면 우리에게 지혜를 주는 것은 수학과 역사라는 말을 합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생각에 지나지 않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강요할 수는 없지요. 유행에 민감한 젊은이들을 만나면 나 자신 그리 나이가 많지 않음에도 고서 속에 파묻혀 지내는 것이 다소 멋쩍게 여겨집니다. 거기다 역사의 좋은 점을 화제로 삼자면 왠지 어색하고 미안하기까지 하지요. 시간이 날 때마다 역사서를 뒤적이면서 역사는 단순히 역사가 아니며 모든 역사는 바로 현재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모든 과거는 이미 종료된 일이면서 동시에 진행 중인 일입니다. 역사는 역사에 대한 이해, 전통에 대한 이해, 우리 개개인이 현재를 바라보는 시각, 마음에 품는 생각, 선택, 그리고 행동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칩니다. 당연히 이것은 단지 이론적인 직관에 불과합니다. 역사서를 읽는 것은 내게 일종의 취미생활일 따름이어서 그 속에 담긴 인과관계는 깊이 생각해 보지도 않았습니다. 한 기자가 내게 기업 경영이 완전히 서구화되고 있는 문제에 관해 질문한 적이 있습니다. 나는 이렇게 대답했지요. 경영은 도구, 제도, 사상 세 가지 측면으로 나뉜다고. 도구는 전반적인 서구화가 가능할 것이고 충분한 노력을 기울이기만 한다면 제도적인 면은 큰 문제가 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정신적인 면은 전반적인 서구화로 해결하기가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정신적인 문제의 중심에는 자기 정체성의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누구인가? 나는 어디에서 왔는가? 어디로 가야 하는가? 만약 전통을 버리고 자신이 마치 서양인 내지는 글로벌한 인간인 것처럼 행동한다면 이는 자아를 버리고 자신의 근본을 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 결과 독립적으로 행동할 수 있는 창조적인 정신과 자주적인 판단 능력을 상실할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장기적인 발전이라는 근본적인 목표와 궁극적인 동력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결국 다른 사람을 충실하게 쫓아가는 뛰어난 추종자, 이류 기업이 될 뿐입니다. 서구의 기업들과 어깨를 나란히 할 수도 더욱이 그들을 넘어설 수도 없습니다. 최근에 나는 화가이자 작가인 천단칭이 쓴 티보집을 읽던 중에 발견한 한 구절에 무척 기뻤던 일이 있었습니다. 원래 이런 생각을 한 사람이 나만은 아니었던 것입니다. 천단칭은 영국의 미술 비평가 존 버거가 저서 이미지 시각과 미디어에서 쓴 말을 두 차례 인용했습니다.
역사를 단절당한 민족과 사회 계층이 자유롭게 선택하고 행동할 수 있는 권력은 시종일관 역사의 중앙에 위치할 수 있었던 민족과 사회 계층에 비해 훨씬 못 미친다. 이것이 모든 과거의 예술이 정치적인 문제가 된 유일한 이유입니다. 모든 과거의 예술은 정치적인 문제가 되었습니다. 참 멋진 말입니다. 어찌 예술뿐이겠습니까? 모든 과거의 역사도 정치적인 문제일 것입니다. 과거 100여 년간 시간 동안 우리는 너무나 성급하게 자신을 변화시켰고 전통을 벗어버리지 못해 안달했습니다. 하지만 고개를 돌려 주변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토록 안달하던 그들은 다 어디로 갔습니까? 가물거리는 불빛 속에 희미해져 갈 뿐입니다. 현대화란 언제나 전통의 현대화를 말하며 전통을 떠난 현대화는 단지 뿌리 없는 나무, 근원 없는 물에 불과합니다. 전통을 잃어버린 우리는 바다 위를 표류하는 나무 둥치, 잠시 푸른 가지와 잎들을 보이다가 곧 시들어 죽어버릴 나무 둥치가 될 따름입니다. 논어 수리에서 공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나면서부터 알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옛것을 좋아하며 부지런히 그것을 구한 사람일 뿐입니다. 이 말은 공자가 옛것으로부터 자신의 관점을 확립했음을 알려줍니다. 그 자신에게 법적 권위가 없었던 상황에서 전통적 권위와 카리스마적 권위에 입각하여 자신의 이론에 대한 정당성을 세워야 했기 때문일 것입니다. 지금 여기에서 우리가 되찾아야 할 것은 합리성이 아닙니다. 서양의 소비주의의 물결에 휩싸여 고개도 들지 못하고 있는 우리 자신의 정체성입니다. 이런 정체성은 눈으로 볼 수도 손으로 만질 수도 없지만 모든 창의성과 경쟁력의 궁극적인 기초입니다. 기업이 발전하여 일정한 단계에 이르면 기업가는 이윤, 감정, 사회규범, 가치관, 인지 등 여러 가지 수단을 이용하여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사람들의 행위를 이끌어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런 수단들 가운데에서는 가치관이 최고의 수단이자 가장 큰 영향력을 발휘합니다. 이런 수단들을 융통성 있고 원활하게 사용하지 않고는 더욱 큰 성취를 이룰 수 없습니다. 가치관의 영향력은 믿음이라는 기초 위에 세워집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은 자신만의 독립적인 정신과 영혼을 세워야 합니다. 기업가는 전통과 현대의 사이에서, 서구 문화와 자국의 문화 자원의 사이에서 자유롭고 광범위하게 자신에게 필요한 것을 취하고 자신만의 독특한 신분, 믿음 및 가치 체계를 확립해야 합니다. 하지만 철학적인 측면에서 대부분의 사랑할 만한 사람은 믿을 수 없고 믿을 만한 사람은 사랑스럽지 않다고 했던 학자 왕궈웨이의 말처럼 사랑할 만하고 신뢰할 만한 체계를 세우는 일은 결코 쉽지가 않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전통 속에서 자기 정체성을 찾습니다. 이는 서양의 문제 해결 방식을 이해하고 글로벌한 시야를 가진 후에 나타나는 자연스럽고 건강한 반응입니다. 단순한 방어 심리의 결과는 아닙니다. 오늘날과 비교해서 청대 말기에서 근대에 이르는 시기를 살았던 중국인들이 서구 문화 앞에서 전혀 놀라거나 두려워하지 않았다는 사실은 놀랍습니다. 나는 예술의 문외한입니다. 외국식 건축과 가구를 좋아하는 친구가 내게 청대 말엽과 근대기의 동서문화가 융합된 건축물과 가구에 대해 상세하게 설명해 준 적이 있었습니다. 그의 설명을 들으면서 당시의 중국 문화가 가진 소박하면서도 강한 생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생기는 오늘날 어디로 사라진 것일까요? 왜 우리의 경제는 날로 좋아지고 있는데 우리의 문화적 자신감은 날로 위축되고 있는 것일까요? 이것은 장차 어떤 문화와 추세를 가져올까요? 당시에 우리는 상하이 푸둥항의 도시 전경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내게 친구에게 너무 번잡하다는 기분이 들지 않느냐고 물었습니다. 친구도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건축물마다 새롭고 다양한 외양을 자랑하지만 건축물 간의 가장 기본적인 통일성이나 균형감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현재 우리의 모든 문화는 허기가 져도 먹을 것을 찾지 못해서 허둥대는 당혹감 속에 빠져 있습니다. 무슨 열풍이니 무슨 유행이니 하는 말들이 난무하는 세상 슬프도다. 나무는 잠잠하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않는구나.